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커피 두 잔을 들고 짝사랑하는 여자한테 이제 커피를 전달해 주려고 기다리고 있는, 낭만과 순수함이 자꾸 상실되어가는 요즘 사회에서 순수함을 일깨워 주고자 이런 엔젤맨이라는 제목으로 만들었습니다. 내가 왜 좋아? 그러면 사랑하니까. 내가 그렇게 좋아? 그러면 그래 좋아. 그렇게 좀 자신 있게 말하는 그런 내용들을 담은 작품입니다.
과거에는 꿈도 있고 희망도 있고 그런 꿈을 꿨는데 그런 꿈과 희망마저도 점점 사라져가는 이 시대에 어린 왕자를 통해서 그 다시 한번 미래를 꿈꿀 수 있는 모습을 표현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박재석 작가의 작품인데요. 아, 제목은 춤출까요? 이 작가의 또 하나의 특징은요, 직접 붓으로 칠을 하면서 이제 자연스러운 어떤 선, 터치, 터치를 이렇게 나타내면서, 최원석 작가의 작품인데요. 코끼리 거북이입니다. 동물과 인간의 어떤 서로 이제 공생하면서 생존하는 모습, 그, 그 모습을 이제 표현했다고 합니다.
아빠는 꿈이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기타를 잘 치고 싶은 꿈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작품은 여기 동물원에 있어요. 유인원 안에 있는데 딸하고 이제 얘기를 하고 여기에 기타를 설치를 해서 아빠의 이런 꿈이 있었다는 거를 <laughs> 얘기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이런 작품을 구상하게 됐습니다.
사람들이 사망 시에 영정사진을 찍듯이 동물들을 초상화의 형태로 표현하고, 모든 작품들에는 우측 상단에 이제 마크가 하나씩 있거든요. 아이유씨엔이라고 하는 세계 자연보전연맹에서 지정한 동물들의 멸종위기 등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Ooh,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우주 그리고 반려견이 바라본 시각으로 작품을 연출했는데요. 우리가 흔히 가까이 볼 수 있는 강아지, 고양이 같은 것들을 주제로 작품들의 공통점이 동물이지만 이 동물 속에서 우리의 삶, 나를 볼 수 있는 자화상 같은 모습이 보였어요. 그래서 전시명을 나를 닮은 동물상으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